今日は日本人が韓国に来たら必ず行くべきおすすめの場所を行ってみたいと思います。一緒に行きましょう。
일본 사람들은 성수에 많이 와요.
네, 성수 많이 와요. 예쁜 카페도 많이 있고 hot place가 되는 것 같아요. 성수는 약간 감성이 너무 좋아요. 옛날 스타일도 있으면서 지금 같은 유행 스타일도 있고. 아, この店めっちゃ行くって聞きました。日本人は。タンバリンズ？ 그거다 그거. 핸드크림이 일본 사람에서 너무 인기 있는 것 같아. 이거 너무 냄새가 좋다고 틱톡에서도 너무 유행인 것 같아. 지하에서 가게가 있고 이렇게 위에서 볼 수 있는 것도 일본에서는 없는 감성이라서 인기 이유인 것 같아요. 바로 여기도 일본 사람이네.
일본
일단 들어가자마자 너무 냄새가 좋아. <laughs> 상품 자체가 다 예쁘게 생겼어. 이거는 일본 사람들이 그 선물로 산대요. 너무 예쁘니까. 어? 여기 아세요? 韓国のブランドデイジー 약간 치크나 그런 거 작은 거. 이 하나가 너무 예뻐. 봐라? 가짜인가? 어? 가짜? <laughs> 근데 이거는 약간 本物.これは偽物偽物 진짜 진짜. 다 가짜보다는 섞어 있는 게 진짜 예쁘다. <laughs> 한국어 코스메가 일본에서 엄청 인기 있어가지고 심지어 다이소에서 파는 것도 일본에서는 돈키호테에서 팔아요. 진짜 일본인이 좋아하는 것 같아.
여기서 요즘 사진 많이 찍나 보다 근데.
와, 디올 진짜. 나도. <laughs> 진짜 디올이 너무 예쁘다. 어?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와, めっちゃでかい. 들을 수가 없어. 오! 가격이 너무 착해. 4만 원이요.なんか 카페 갈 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 8만 원. 이것도 너무 핑크 강아지다. 너무 착해.
이게 4만 원.
얘만?
이거인가? 아, 이게?
얘만?
얘는 18만 원.
ちょっと高い。 <laughs> ちょっと高い。でも너무 예쁘다. 그쵸? 앞에 있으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laughs> 너무 예쁘다. 귀여워. え、これ誰だろう。 심지어 이거 좀 세일이다.
못생겨서.
<laughs> 어머나, 안 팔렸구나. 아, 확실히 진짜 성수가 외국인이 많다. 여기에서도 봐. 이거는 원래 홍대에서 가끔 나온대요. 근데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어. 그래서 만날 수 있다면 운이 좋은 거다. 그렇게 유행해진 건데.
체인점이 돼버렸어.
네. <laughs> 진짜 복숭아 있어요. 하나만. 우와, 너무 복숭아 냄새나. 맛있겠다. 어? 여기 먹어봤어요? 진짜 맛있어 이거. 안에가 너무 부드러운데 밖에가 부드러운 바삭함. 日本は 소금빵이 유명하다 보다는 그냥 항상 있는. 근데 한국에서 유행이니까 일본에서도 유행이 되는 거죠. 향수 가게가 너무 많다. 일본인이 여행으로 오면 꼭 찍어야 되는 거, 인생 네컷. 처음으로 여행으로 왔을 때 맨날 두 번씩 찍었어요. 지금은 콘셉트로 찍을 수 있는 게 많이 있으니까 비행기 안에 화장실 그런 콘셉트도 있고. 근데 이거 하루는 한국식 스티커 사진 나왔을 때 일본 사람의 너무 인기 있었던 거.
오.
일본에서는 스티커 사진 찍으면은 얼굴이 호세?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얼굴이 이만하밖에 없어. 고등학생 때까지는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화장 안 해도 예쁘게 나오니까. 고등학교 졸업하면은 약간 이런 나츄럴한 간지. 이거 꾸미는 거. 이런 거는 없으니까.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타코 가니?
아, 개그.
얼굴이 작아야 될 것 같은데.
고블린 みたいじゃない？
<laughs> 하이. 하이. 친구한테도 이렇게 해보라고 했어요. 혼자 찍으라고. 아, 4, 3, 2. 포즈 뭘로 해야 되지? 생각나지 않는다. 마지막이다. 3, 2, 1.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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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낫나? <laughs> 아, 추억이니까 이런 것도 넣어야겠지?
약간 이상한
프린트. 한국에서 이게 좋은 점이 이거예요. 여기서 바로 나오는 거. 일본에서는 찍고 나서 반대로 여기서 받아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딱 끝나니까. 자, 나왔습니다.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そろそろお腹が減ってきたのでご飯を食べに行きましょう。 도착. 불. 이쪽이다. 짜잔. 지금 제가 여기 닭 한 마리 집에 왔는데 일본 사람은 한국에 오면 닭 한 마리 꼭 먹는 것 같아요. 맵지 않고 먹기 쉽고 일본인 입맛에 맞아요. 진짜 똑같아.
오마카세.
어머, <laughs> 한국에서는 이렇게 닭고기를 그냥 한 마리로 먹잖아요. 근데 일본에서는 그렇게 별로 안 먹어요. 그래서 한국에 오면은 그 느낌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한 마리 느낌.
닭 한 마리 느낌. 오, 너무 맛있겠다. 오, 떡도 들어가 있어. 떡, 모치, 모치. 맛있겠다.
먼저 배추를 샤브샤브 해가지고 이렇게 건져서 소스에다가 찍어 드셔요.
네. 네.
샤브샤브.
<laughs> 샤브샤브. いただきます. 이 소스가 맛있다. 그리고 샤브샤브 해주니까 더 맛있다. 샤브샤브 하는 젓가락을 준비할까요? 꼭 해야 되는 것 같아. 샤브샤브. 닭간마리 집에 갔다가 일본 사람 다 샤브샤브. <laughs> 모찌 모찌. 응? 너무 부드러워. 말랑말랑. 너무 맛있어. 그냥 같은 닭인데도 치킨이랑 달라. 한국은 진짜 닭고기 요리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교촌 맛있죠.
사우나 온 것 같아, 이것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밥 먹고 나서 꼭 카페를 가요. 2차 느낌으로. 그걸 따라해서 일본인이도 여행으로 오면은 밥 먹었다가 카페를 가야 돼요. 무조건. 한국인 스타일. 여기 카페인가? 여기 가볼까요? 너무 감성이 좋은데요?
너무 예뻐. 빵이 너무 예뻐. 우와. 먹기 전부터 설레. <laughs> 안 먹었는데도 이제 들어갈 것 같아. 아, 거기 자리 있다. 우와. 우와, 너무 예쁜데? 너무 좋아. 예쁜 카페 오면 사진 찍어야지. 너무 예쁘다.
잘 찍었어.
いただきます. 바삭바삭해서 너무 맛있어. 한국은 유행이 바로바로 바뀌니까 저번에 유행이었던 거 지금 유행인 거 카페 추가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걸 하고 싶어서 한국에 오는 사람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사진 찍으려고 하면은 일본에서는 여기만 예쁘지 여기가 약간 감성이 없는 느낌이 나요. 한국 카페 오면은 이렇게 찍어도 예쁘고 이렇게 찍어도 예뻐요. 한국은 인스타 짱이에요. はい、今日は日本人が韓国に来たら行くべき場所をソンスバージョンでお届けしました。楽しく見てくれたら嬉しいです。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